내가 특징을 보는 거죠. 지는 자. 예, 지는 자의 특징이 항상 대열에서 떨어지는 거예요. 이게 특징입니다. 지는 자의. 아까 전에 이기는 삶, 지는 삶 이거 봤잖아요. 지는 사람의 특징이 놀랍게도 대열에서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어떻게 뒤떨어집니다. 대열에서. 여기 가자 이러면요, 무슨 핑계를 대서라도 네, 뒤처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이 대열에 그냥 합류해버리면 그냥 같이 가는데, 여러분 묻어서 같이 간다는 거 아십니까? 묻어서 같이 간다는 거. 묻어서 같이 가도 대열에 합류해서 가야 되는데, 그, 그, 내셔널 지오그래픽입니까? 그 가끔에 나오는 거 보면 그 사자가 사냥하는 거 보면 기가 막힙니다. 어쩌면 그 한 발 뒤떨어졌는데 그걸 딱 물어버리는지 몰라요. 그래서 이, 이 대열에 뒤떨어지는 자, 여러분 그 뭐가 많아요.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뭐 아무튼 예, 많은 것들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근데 어제 얘기했죠. 정어리 떼 뭉쳐놓으면 고래가 못 잡아먹는다고. 예, 여러분이 큰 덩치 있는 이 물고기가 못 잡아먹어요. 왜냐하면 이 덩치로 요만한 정어리 떼가 뭉쳐버리기 때문에. 예, 그래서 이, 이, 이 대항하거든요. 단체는 이 방향입니다. 이래 해도 나가지도 않고 그 있으면서 계속적으로 말하고, 자기도 한 발 떨어지고 앞에 가는 사람도 같이 가자고 뒤로 당기고, 네, 자기가 빨리 가서 같이 가야 되는데 뒤로 당겨서 내랑 같이 가자. 근데요, 그 뒤로 빠져서 같이 가는 사람이 있더라니까요. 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 특징을 진짜입니다. 십오 년 살폈습니다. 십오 년간. 대열에 떨어지는 사람들의 특징. 왜냐하면 저는 강, 강사니까. 그리고 그 대열에서 뒤 땡기면은 또 그 뒤에 빠져가 그 사람하고 같이 가는 사람의 특징. 이걸 지금 제가 조사를 하다가 내가 웃었어요. 왜 말렉의 밥이 되는 것은 대열에 떨어진 자다. 대열에 뭉쳐 있잖아요. 그럼 이상한 일이 나요. 이 대열에 뭉쳐 있으면 왜 됐든 간에 내가 이, 이, 이 안에 소속돼 있으면, 네, 왜 됐든 간에 내가 이 안에 소속돼 있잖아요. 그러면 그 안에 파워가 있어서 그 안에서부터 모든 일이 승리로 일어납니다. 넘어지면 동무가 붙들어주고, 네, 좀 좌절하면 또 동무가 세워주고 이러는데, 이 대열에 떨어져 가지고 이 위치에 가는 순간부터는요, 오만 것들이 붙습니다. 오만 것들이 붙어가지고 꼬우고 참진리를 배척할 수 있도록, 예, 오만 소리 다 들리고, 예, 요 떨어지는 순간부터 대열에 부터 대열에 이탈하는 순간부터, 네, 놀랍게도 이, 이 미혹하는 사람들이 붙습니다. 교회 안에서도 붙습니다.